안녕하세요. 어, 제가 돌아왔습니다. 저는 아마 빅뱅 컴백과 어, 같이 저도 영상에서 어, 컴백을 하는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오늘은 시월 삼십일일 어, 여섯 시에 G-DRAGON이 무려 칠 년 만에 컴백을 하기 때문입니다. 우선 봄, 여름, 가을, 겨울 빅뱅 컴백으로는 이 년하고 한 육 개월 정도 지났고요. 그리고 G-DRAGON 솔로 컴백은 무려 칠 년 만입니다, 여러분. 칠 년. 믿기지 않으시죠? 저도 오늘 밤 열두 시에 그 오빠가 인스타 스토리로 라이브로 공개가 됐잖아요. 그래서 저는 열두 시에 공개가 되는 줄 알고 막 심장을 막 부여잡고 막 엄청 설렜는데 일단 약간의 티저였고, 이제 오늘 바로 여섯 시에 한다는 소식을 듣고 나서 진짜 너무 기대가 많이 돼서 내 잠을 거의 한숨도 못 잤습니다. 저 또한. 왜? <laughs> 아무튼 그래서, 어, 지금 한 시간을 보여드리자면, 어, 다섯 시 오십삼 분이고요. 칠 분 남았습니다. 컴백까지. 네, 그리고 여러분들, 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뱅봉을 또 열심히 닦았지, 닦았죠. 그래서, 어, 엄청 반딱반딱해요, 지금. 짜란! 그리고 저는 많은 분들이 뭐 이게 고장이 나가지고 불이 안 들어온다 이러시는데, 어, 이번 기회에 뱅봉도 하나 더 마련해 줬으면 좋겠고, 오빠가. 네, 저는 이렇게 불을 켜고 브이아이피로서 같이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빠 만나고 올게요. 일단 먼저 불을 켜고, 제가 지금 학교가 축제인데, 어, 밖에가 조금 시끄러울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여기가 기숙사인데 저는 축제보단 오빠의 컴백이 무조건이라서요. 먼저 무조건 우선이라 지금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여섯 시! 어떡해? 삼십 초 남았고 뱅봉 준비됐습니다. 칠, 육, 오, 사, 사, 이. 안녕!
자, 조명.
어디요?
We did it in the house. We did it in the house. It's your boy Yeah, yeah, I got the power, the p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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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power, power, power. Yeah, yeah, I got the power, shout out, louder, shout out, pump up the power. Yeah, you know what? Yeah, yeah. Now waste your time, yeah, it's gotta be me. Proving my wrong, got all the receipts. I got the power, the power, power, power. 나는 나다워, so 아름다워. Yeah, yeah. 들이나 보고, 개구리나 더고, 그립을 관정, 그들이 더 맞고. 세대한 정품 세계 완성품 Like a dragonfly, 너무 잘해 글로벌 명품. Hi, hey, how you doing? My, my name is G to the D, O, go, the living legend. Whoa, you still poppin', stock it, I I heard you got the straight flush, forever royal. I don't give a shit, 웃다가 don't give a shit. 올렸고 나면 먹고 가면 천재지변 불가항력. Way too strong. I got the power, the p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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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power, power, power. I got your power, shout out, louder, shout out, pump up the power. Yeah, you know what? Now waste your time, yeah, it's gotta be me. Proving my wrong, got all the receipts. I got the power, the power, power, power. 나는 나다워, so 아름다워. Yeah, yeah. Down bag, you there, but burn a big bang. Nothing, you ain't about a G day. But my girl, yup, my brothers who run the world. What is yours? 동서남북 Asia, Europe, Australia, Africa, America. Started from the bottom, now I did I. I don't give a shit, 웃다가 don't give a shit. 올렸고 나면 먹고 가면 천재지변 불가항력. Way too strong. I got the power, the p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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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power, power, power. I got your power, shout out, louder, shout out, pump up the power. Yeah, you know what? Now waste your time, yeah, it's gotta be me. Proving my wrong, got all the receipts. I got the power, the power, power, power. 나는 나다워, so 아름다워. Yeah, yeah, I got the power, the power, power, power louder.
오케이, 컷!
이거 이렇게 끝났나봐요. 어머, 어떡해? 어떡해. 지금 아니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게 한 이 분대 노래이려나요? 일단 여러분 보셨죠? 이게 파워라는 제목의 곡이잖아요. 근데 어, 그 제가 미리 이제 알아본 결과 뭐 미디어의 영향력이 이렇게 그 미디어의 파급력에 대한 그런 힘, 영향에 대해서 어, 오빠가 그런 내용을 담아서 가사를 썼다고 했거든요. 일단은 모처럼 오빠의 오랜만에 칠 년 만에 컴백인데 그 가사를 어, 오빠가 느꼈던, 그동안 느꼈던 거를 가사로 표현했다라는 점에서 어, 아주 네, 가치가 있는 노래인 것 같고요. 제가 너무 정신없이 지나, 지나가서 한 번 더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 뮤직비디오의 그 퀄리티랑 옷, 패션 말 다 했죠. 다시 보고 올게요, 여러분. 네, 지금 한 번 더 보고 왔는데요. 일단 미디어 힘에 대한 풍자의 내용이 어, 담긴 어, 노래라서 그런지 뮤직비디오를 보면 그 방송국을 어, broadcasting에 대한 그 배경 있잖아요. 거기 그 배경을 바탕으로 이제 뛰어다니고 넘나들면서 어, 풍자를 하는 그런 모습의 뮤직비디오입니다. 이제 저희는 이 곡만 기다리면서 남은 앨범, 정규 앨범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년 만에 컴백이니 오빠가 엄청 다양한 어, 여, 어, 여러 개의 곡들, 아마도 열 개 이상의, 제 희망이지만 열 개 이상의 곡들을 어, 가져와 줬을 거라고 믿고, 네, 여러분 모두 즐감하세요. 브이아이피 화이팅!